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요즘에 정말 top 원딜들이 풍년입니다. 예, 만수르 행님 나왔고요. 자, 씨에스 개같이 놓쳐주면서 원래 이 만수르 행님 상대로 이렇게 라인 미시면은 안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장풍 십육 년 전통의 장풍 장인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밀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 슬로우를 걸어놓고 장풍을 계속 때려주고요. 자, 이제 요런 거 맞으면 살짝 위험하거든요. 이제 살짝 빠 이제 만수르 상대로 라인을 왜 밀면 안 되는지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이제 보여드려야 우리 형님들이 아, 이래서 밀지 말라고 하는 거구나, 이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습 차원에서 제가 이제 본보기를 보여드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만수르의 저 갈고리 걸고 날라오는 거, 저걸로 이제 거리 조절이 쌉 가능이기 때문에 도망을 못 갑니다. 그래서 이제 라인을 미시면 안 된다. 잘 아시겠죠? 자, 근데 이제 뭐 에메랄드 행님들 정도는 뭐 이렇게 일 킬 주고 시작해야 좀 레벨이 맞기 때문에 한 수 접어주고 시작합니다. 원래 이제 장기도 잘 두는 사람이 이제 차포를 떼주는 법이죠. 자, 먹어주고. 자, 아크샨 어차피 텔 없어서 집 못 가잖아, 이거. 자, 이렇게 장풍 깔짝깔짝 갈겨주면서 어, 바로 적정글 먼저 왔죠, 이번 판도. 어김없죠. 뭐 하는데 이 자식아. 바로 잡아주면서. 자, 이게 K 에메랄드 수준입니다, 선생님들. 제가 왜 일 킬 대주는지 딱 나왔죠. 예, 알아서 상대편이 대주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그냥 아가리만 아 벌리고 있으면은 떠먹여 줍니다, 상대편이 알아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 킬을 주고 시작을 했다. 자, 이제부터 계속해서 장풍으로 압박해주면서 상대가 씨에스 못 먹게 앞에서 깝쳐주고요. 자, 살짝 빠져주면서 장풍 갈겨주고. 자, 씨에스는 못 먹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아크샨한테 장풍을 쿨 타임 돌 때마다 계속 갈궈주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살짝 유충 다 먹었네요, 벌써. 엄청 빠르네.
자, 아크샨 자숙이 앞으로 기어 나오지를 못하죠. 장풍 맞을까봐 무서워가지고. 예, 요런 물몸 원거리 나부랭이들 상대로는 장풍을 세 개에서 네 개까지 가급적 네 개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장풍을 네 개를 찍을 때는 십일 레벨에 궁을 배우지 말고 그냥 Q를 한번 더 배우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점점 아크샨 체력이 없죠. 네, 라인전 하기가 무섭죠. 점점 갈궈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두 대 정도만 딱 더 맞추면은 킬각이거든요. 이게 집 가죠. 집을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안 가면은 이제 계속 불리한 라인전을 하는 거죠. 집을 안 가면은 제가 게이드, 가면은 포탑골드 까서 게이드. 네, 한마디로 어, 무엇을 선택하든 저만 게이드입니다. 쳐돌았죠 이거? 자, 바로 비스켓 먹고 궁 써주면서, 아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비스켓 씹어주면서, 자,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죠? 계속 쳐맞다 보니까 이제 못 버티겠는 거지. 아, 이거 미치겠다. 일단 한번 들이대보자. 아무 근거도 없이 그냥, 어, 빡쳐가지고 들이댄 자의 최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라인전에서 점화 들고 오면은 쳐맞아야지. 음, 킬 못 따면 쳐맞아야지. 점화는 제가 봤을 때 뭐 가렌, 럼블, 레넥톤 이런 애들이 점화 드는 거지, 저런 아크샨 나부랭이가 점화 들면은 그냥 나서스한테 개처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우리 편. 그래, 반반만 가라. 반반만 가면 내가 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 슬로우, 평타, 평타, 평타.
제압,
대가리 장풍, 평타. 쳐돌았죠? 계속 대가리만 맞다 보니까 대가리가 쳐돌았죠.
제압,
그렇죠. 바로 이런 식으로.
학살 중입니다.
어때요? 정말 쉽잖아요. 라인전 그냥 날먹으로 하세요. 자, 요즘에 나서스 후픽 뽑기가 상당히 좋은 시즌입니다. 예, 요즘 원딜들이 top에 자주 나와가지고 그냥 나서스로 그냥 장풍만 던지십시오. 그냥 꽁승입니다. 아, 포탑골드 너무 달달하고. 자, 저는 텔이 있지만 걸어서 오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저는 텔을 아꼈기 때문에 또 깔짝 딜교환 해놓고 텔 타면은 그만이거든요.
자, 이제 좀 먹고 살만한가 봅니다. 우리 편 top에 온다고 핑을 다 찍네. 자, 일단 유충부터 먹읍시다. 자, 유충으로 스택 좀 땡깁시다. 그렇지, 십이 스택. 어, 브라이어 형님이 뭐 좀 아는 형님이네. 그렇지, 이십사 스택. 너무 달달하고. 아! 브라이어 딜이 너무 세네요. 자, 만수르 형님. 어, 이제부터는 씨에스도 허락받고 먹어라. 손대니까 좀 기분이 나쁘네. 먹어주고, 슬로우, 장풍, 대가리, 평타, 평타. 어, 쫄아서 뒤로 도망가죠. 자, 저 갈고리를 뒤로 쓰는 아크샨은 이제 끝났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냥 달려가면 이제 도주기가 없거든요. 장풍 깔고 대갈통, 자, 부비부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굴욕적으로 안 때리고 죽입니다. 이게 바로 부비부비죠. 쉽잖아 게임. 에메랄드 너무 쉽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저는 궁이 또 돌았죠?
학살 중입니다.
궁 쿨 타임 말 안 되죠? 대갈통 살짝 빠져주면서 이미 딜교환 너무 삼삼하고 라인은 계속 당겨지는 라인. 아크샨 입장에서는 아주 미치겠죠? 네, 파밍을 하긴 해야 되는데 라인 당겨놓고 슬로우 걸고 대가리 한 대씩 톡 때리면서 딜교하면서 미니언 손댈 수 없고 눈치는 봐야 되는데 너무 괴롭고, 이게 바로 top 원거리의 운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대포 먹어주면서 자, 스택이 그냥 쭉쭉 쌓이고 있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초반에는 스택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요런 타이밍에 스택 쌓아도 충분히 이십 분 삼백 스택 가능하거든요. 자, 이제 라인 밀어 넣으면서 다이브. 바로 다이브 들어가 주면서 어, 메뚜기 와봤자 소용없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도 죽어라 이 자식아. 살짝 타워 부셔주면서, 살짝 타워 부셔주면서 너도 죽어라 이 대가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아. 자, 이 대 일도 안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카직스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이미 클 대로 다 커버렸다. 올 거면은 진작 왔어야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카직스 두 번, 브라이어 영 번. 이번 판도 어김없이 우리 정글 코빼기도 볼 수 없었다. 하지만 이제 유충 스택을 저에게 양보를 했기 때문에 그냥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정글러가 이제 반대편에서 뭔가 실적을 냈기 때문에 또 너무 아, 우리 정글 안 왔다고 뭐라 하면 안 되겠죠, 이런 판은. 자, 일단 시야 체크 한번 싹 해주면서 이 차 타워 자, 칠백 원 채굴 합시다. 조용하니 좋네요. 아무도 안 오고. 라고 말하자마자 두 명 오고. 잠깐만, 바루스 딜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
학살 중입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간다 형님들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잘 큰 나서스가 합류 서비스 한번 해드립니다. 자, 지금이야. 슬로우 장풍 대갈통으로 바로 마무리. 바로 리벤지 성공. 아, 근데 바루스 왜 이렇게 잘 컸냐 이거? 겁나 세네. 아니, 원딜 중에 바루스가 진짜 딜이 너무 뜬금없는 딜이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항상. 이런 건방진 원딜 라브랭이들. 야, 무슨 한 게임에 원딜이 세 마리냐? 이거 거의 뭐 나서스한테 날 잡아 잡수어 하는 그런 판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서스가 나왔는데 원딜을 세 마리를 뽑는다. 죽어야지. 자, 살짝 빠지자. 살짝. 어, 됐다 됐다. 어, 이 정도면 됐다. 자, 바로 top 커버 가면서 만수르 towering 못하고. 운영이 미쳤죠? 운영이 상당히 타이트하죠? 대가리. 난입을 터뜨리고 따라가면서, 그렇지, 뭐 대가리를 때리기도 전에 그냥 알아서 자지러져 버리죠.
학살 중입니다.
야, 이거 무슨 브론즈 게임도 아니고 게임을 이렇게 하냐. 아, 쉽다 쉬워. 에메랄드 쉽습니다. 자, 나는 너만 괴롭힐 거야. 슬로우 딱 걸렸죠? 못 도망가죠? 느려져서 안 움직이죠? 대가리, 평타, 평타, 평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런 귀여운 자식. 자, 이제 우리 편 바론가 뭐냐 이거? 아, 또 너냐? 아, 잠깐만요. 아주 그냥 세트로 난리를 치고 있네 이 자식아. 대가리로 마무리. 대가리 대가리로 마무리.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어, 이제는 잘 안 죽죠. 갈라진 하늘이라. 체력 회복이 말이 안 되잖아.
포탑을
자, 요즘에 top에 진짜 원딜 라브레이들이 자주 나와가지고, 예, 나서스 하기 상당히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